멋있다! 화이팅! <laughs> 아이, 관계없다.
저 퍼지면 어떡해요?
지금 몇 킬로? 5키로 신청한 거야?
네네.
현장 신청도 입장 되는 거야?
네.
와, 야, 잘했다.
그래서 나왔어요.
다섯, 출발! 우와! 신진서, 박현준 1, 2위로 뛰고 나머지 분들이 뒤쫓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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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5km 출전 Jennie 김수연 화이팅! 하야! 아빠리 반소장
죄송합니다.
오늘 10km 커플론 출전.
앞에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어.
괜찮아. 이제 시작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뛰어.
아, 진짜 영상.
예.
파이팅!
아, 잘 뛴다. 나 저기 5km 주자들을 찍을게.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즐겨. 화이팅. 화이팅. 아, 날씨 덥습니다. 화이팅. 아, 수연이 따라붙어. 자, 따라붙어. 잘한다. 화이팅! 자, 1km 표지판 통과 중.
랩 1, 4분 25초.
4분 25초. 화이팅! 화이팅! 와, 10km 선두주자들이 이 무더위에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뛰어나갔습니다.
화이팅! Jennie 빨리 와! 자, 뛰어. 잘하고 있네. 아, 좋아. 저 앞에 배윤난님 뛰고 있고, 금방 뒤에서 Jennie님이 따르고 있습니다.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화이팅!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브 하세요?
그냥 제가 보는 걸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화이팅! 황명봉님. 자, 2km 표지판 통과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랩 2, 4분 19초.
고맙습니다. 아, 좋다. 땀이 나는 거 보세요. 오늘 날씨 엄청 덥습니다. 아, 좋다. 더운데 왜 이래 좋아. 화이팅!
오! 5km 1등 이재식 선수가 반환해갖고 뛰어오고 있고, 5km 2등 이태복. 야, 3등 신민구 화이팅! 박영유 4등 손명진, 5등 조성호 7등이야? 야, 모르겠다 이제는. 박성창 화이팅! 고대영, 박정호님 화이팅! 최승옥님 화이팅! 김영희, 권한걸리 화이팅! 야! 왕지웅! 잘한다! 야, 지웅이. 야! 정종아 화이팅! 여자 1위 지났습니다. 최민규 화이팅! 이기성님 화이팅! 야, 이사님 입상권 화이팅! 여자 2등 문선미, 이정화, 여자 3등 화이팅! 송미수 여자 4등, 이제 여자 5등 5km 반환. Jennie 화이팅! 야! 화이팅! 끝까지 뛰어! 야, 형님들 화이팅! 화이팅! 두바퀴 로미 오늘도 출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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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m 남았습니다. 뒤에 따르는 여성 주자들은 거의 없습니다.
네, 3, 4분 23초.
4분 24초, 2km, 3km, 2km 남았다. 아, 잘 뛴다. 대단하다. 색소폰 전사 배윤난님, 색소폰을 엄청나게 잘 봅니다.
화이팅! 아, 잘 뛰신다. 좋아. 야, 이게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후끈후끈합니다. 실제 체감으로 느낀 온도는 어마어마하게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여자 5등 예상한 대로 순위권 5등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화이팅! 자, 화이팅!
야, 5등!
아, 예, 5등.
페이스대로 가, 페이스대로.
5등. 뒤에 따라오는 선수 없습니다. 거의 다 왔다. 야, 화이팅! 뒤에 선수 없어. 편하게 뛰면 돼요. 1km 표지판 통과 중.
네, 4, 4분 22초.
4분 22초. 화이팅! 좋아, 좋아. 아주 이분 페이스로 잘 달리고 있네요. 이야, 노장은 노장이다. 아주 페이스 안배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
화이팅! 좋아, 좋아. 뒤에 선수 안 보여요. 긴장 풀고 편하게. 앞에도 저 사위주자가 한 200m 앞에서 뛰고 있어갖고 추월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이대로 순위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4위, 5위를 예상하고 출전했는데 예상한 대로 5위권에 흐름할 것 같습니다. 네. 라이트 신발하고 트로피하고 시상금도 있습니다. 전마협에서 이번에 정말 대대적으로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신발 하나에 13만 9천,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어제부터 신발 신고 뛰어봤는데 느낌 아주 좋습니다. 쿠션도 적당하고 발볼도 맞춤하게 돌아주고 정말 내 페이스로 뛰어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4.6km 전체 평균 4분 25초 400m 남았다. 화이팅! 스퍼트! 힘내자! 화이팅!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좋아! 저기서 좌회전하면 바로 고리 라인입니다. 다 왔으니 기분 좋게 폭풍 질주 해봅시다. 여자 5등. 아, 예. 화이팅! 화이팅! 5등! 야, 죄송합니다. 몇 등 하셨어요? 예? 아, 10등 넘었네. 와, 대단하다. 아, 좋다. 스피드 난다.
5등, 5등. 21분 45. 화이팅! 21분 50초. 21분 53초. 와. 5등. 배윤난 5등. 축하, 축하. 화이팅! 여자 6위. 야! 여자 7위다. 야! 잘했다. 7위, 7위. 7위.
김수연.
김수연. 화이팅! 대박! 7위! 축하!
7위 김수연.
와!
22분 57초 달렸습니다.
와, Jennie 축하!
예, 자, 5km 부분 영예 5위 배윤난.
와!
21분 52초 달렸습니다. 1위 이윤미 19분 10초 달렸습니다.
와!
몬스터한 좋아요.
구독과